자, 상관접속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상관접속사는 요 A와 요 B에 동일한 문법 성분이 들어가서 이렇게 쌍으로 움직인다라고 해서 상관접속사라고 붙여놓은 거고, 요렇게 네 개의 표현이 있어요. 자, 그런데 이 상관접속사가 시험에 나올 때 어떠한 유형으로 잘 나오냐면 요 밑에 세 개의 유형으로 잘 나오는데, 첫 번째로 요 상관접속사는 요 접속사들 요것이 짝을 이루는 거야. 그러니까 both A and B가 와야 되는데 both A or B 이런 식으로 and가 아니면 안 되는 거야. 여기도 neither A nor B인데 여기를 or로 쓴다. 그러면 안 되는 거야. 이렇게 접속사의 연결이 맞는지 틀리는지 이런 문제가 나오고, 그 다음에 이 A, B가 주어를 병렬할 때 수일치 문제가 어법에서 많이 나옵니다. 자, 무조건 이 both A and B는 주어를 병렬하면 동사는 무조건 복수야. 무슨 소리예요? A가 단수고 B가 단수고 A가 복수고 B가 복수고 A가 단수, B가 복수, A가 복수, B가 단수. 어떠한 조합이든지 상관없이 무조건 both A and B는 주어를 병렬하면 복수야. 그렇지만 요 나머지 세 개는 수일치를 어디에 시킨다? B에 시킨다. A가 단수고 B가 복수야. 그러면 동사도 복수. A가 복수고 B가 단수야. 그러면 동사는 단수. B에 일치시킨다. 그런데 요 not only but also B와 같은 표현이 as well as야. 근데 이 not only but also B에 B에 해당하는 부분이 앞에 오고 A에 해당하는 부분이 뒤에 오기 때문에 이 as well as는 이 앞에, 그치? as well as 표현에서는 앞에 거에 수일치를 시킨다 라고 기억을 하면 쉬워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영작인데, 자, not only but also B, A뿐만 아니라 B도 여기 not only와 but also 여기에 likes가 빠졌어요. 그러면 그는 축구를 좋아할 뿐만 아니라 야구도 좋아한다. 이렇게 돼 있어. 그러면 지금 이렇게 동사와 동사를 병렬했기 때문에 지금 not only 앞에 he가 있잖아. 그지? he 3인칭 단수니까 likes라고 와야지.